완전 세균 덩어리 아니야. 지금 이런 상황에 너는 손도 잘 안 씻어주냐? 지금 얼마나 손 위생 관리를 철저히 해야 되는 시즌인지 네가 아냐고. 당장 깨끗이 씻겨. 당장. 아! <laughs> 잘 잤냐?
뭐야?
너 1시간 정도 기절했었어? <laughs> 내가 손 세정제까지 다 사놨거든? 당장 그걸로 내 손에 있는 세균을 다 없애줘. 알았냐? 어? <laughs> 차가워. 이거 왜 이래? 내 눈. 에이, 냄새. 알코올 냄새. 머리가 지끈지끈 아파와. 야, 내 눈까지 지워지고 있잖아. 이게 진짜, 어? 알코올 냄새. 취한다. 어지러워.
뭐야? 야, 생수야. 야, 기생수. 야, 기생수.
야, 나 잠깐 죽었었어? 이거 알코올 냄새가 장난 아닌데? 완전 내 정신을 썩 빼놓잖아? 어? 이거 이렇게 위험한 거 알면서 나한테 이랬어? 팍! 이게 진짜. 그래, 이거는 세정제처럼 내가 기절하진 않겠지? <laughs> 아, 부드럽다. <laughs> 내가 마치 애기가 된 것 같아. <laughs> 그걸로 내 손에 있는 세균들 전부 다 없애줘야 돼. 아주 꼼꼼하게 구석구석 잘 해줘. <laughs> 아, 좋다. <laughs> 좀 더 구석구석 잘 해주란 말이야. 이러면 내가 괴롭잖아. 내가 숨 막히지 않게 조심히 닦으란 말이야. 정말 짜증나네. 야! 좀 제대로 못하냐, 정말. 어? 세균 하나 지우는 게 그렇게 힘들어? 이게 진짜. 잘 닦아라. 너 나 괴롭히려고 환장했어? 야, 나 앞으로 손 안 씻어. 안 씻는다고. 감기에 걸리든 말든 네 마음대로 해, 이제. 알겠냐? 이게 진짜 날 괴롭혀? 응? 응? 아!